또 그새 까먹고 왔구나? 자, 순서대로 알려줄게. 맨 처음 시작할 때 무조건 고대인의 석실부터 시작해. 왜냐면 다른 곳은 깨기도 귀찮고 오래 걸리기도 하고 스킵도 안 되니까 하라는 거야. 그 다음은 벨리아 마을까지 퀘스트를 깨. 마을에 처음 진입하게 되면 퀘스트가 안내해주는 NPC가 있을 거야. 그 친구한테 말을 걸면 스킵하는 거랑 안 하는 거 선택지가 두 개 나올 거야. 거기서 스킵을 해. 굳이 그 캐릭은 메인을 깰 필요 없잖아. 자, 그 다음부터는 그냥 레벨업만 할 거야. 그 전에 그쯤 되면 나루 장비들을 끼고 있을 텐데 흑정령 패스나 퀘스트에서 받은 강화 재료로 나루 장비들을 전부 다 강화시켜. 걔네들을 돈까지 올리면 교환을 해줄 거야. 그걸 또 다시 돈까지 강화를 해주면 돼. 방법은 간단해. 뭐 사람들 말로는 고까지는 그냥 올리고 고에서 U 갈 때 40stack, 돈 갈 때 60stack 뭐 이렇게 쓰라는데, 솔직히 지금 나랑 네가 생각이 같다면 굳이 발크스 조언을 아끼지 마. 그냥 빨리 올려버리고 졸업한 게 더 낫다고 보거든. 대충 70% 정도 맞춰서 강화해버려. 실패하면 9까지는 확정으로 강화할 수 있는 걸 주니까 그걸 이용하면 돼. 악세는 60일까지 올리면 돈까지 귀걸이랑 반지 하나씩 주니까 하나만 하면 돼. 근데 악세는 강화를 실패하면 무조건 없어지잖아. 그것 때문에 사실 강화가 오래 걸리는 거거든. 그러니까 발크스 조언이 있는 대로 그냥 다 때려박아. 그렇다고 막 100stack 넘는 걸 쓰지는 말고 적당한 거 있잖아. 그런 거 써. 뭐 60stack이라던가 70stack이라던가 이벤트라서 많이 푸니까 그런 거 이용해서 강화해버려. 이제 레벨업 방법을 알려줄게. 아마 스킵하는 곳까지 오게 되면 레벨이 20쯤 되려나 그럴 텐데 M 눌러서 그냥 적당한 곳 있잖아. 오크 캠프라던가 늪지 나가 서식지라던가 그런 곳에서 적정 레벨 친절하게 적혀 있으니까 그거 보고 순서대로 잡아도 되고, 네가 강화가 좀 많이 되었다 싶으면 오크 캠프에서 대충 30레벨까지 올리고 사운일 캠프나 거인족 주둔지에서 사냥하면 될 거야. 거기서는 45레벨 정도까지 올리고 매기맨 캠프나 루툼족 주둔지 뭐 그런 거 많거든. 각성이나 전승이 레벨 56대 하니까 딱 56까지만 올리고 흑정령한테 말 걸어서 각성 퀘스트랑 전승 퀘스트를 하면 돼. 그 이후에는 레벨도 레벨인데 강화가 우선이니까 O 눌러보면 반복 의뢰에 시즌 주간 퀘스트가 있을 거야. 거기서 뭘 잡을 건지 골라야 하는데 난 개인적으로 바심족 주둔지가 적당하더라고. 사막나가라던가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사막이라서 맵이 안 보이니까 답답해서 난 못하겠더라. 그냥 바심족 주둔지 가서 주간캐하고 그쯤 되면 이벤트로 뭘 많이 주니까 강화부터 쭉쭉 해. 솔직히 주간캐만 해도 적당하더라. 주간캐 깨면서 어느 정도 강화가 됐다 싶으면 이제 기술 심화라던가 기술 특화를 찍어줘야 해. 왜냐면 그런 것들을 좀 챙겨줘야 네가 60일까지 레벨업을 할 수 있어. 그런 거 공략은 다른 공략집 많으니까 한번 찾아보고, 대충 찍어놔. 어차피 나중에 또 바꿀 수 있더라고. 자, 이제 스킬도 다 찍었으면 마리 동굴로 갈 거야. 위치는 핵세 성역이라고 해골바가지 보이지? 거기서 오른쪽으로 좀만 꺾으면 마리 동굴이 있는데 막 확대하고 귀찮게 찾아 돌아다니지 말고 ESC 눌러서 사냥터 정보 들어가서 배신자의 묘지 라고 검색하면 나와. 거기가 마리 동굴이니까 NPC 앞에 말 세워두고 60일까지 쭉 올리면 돼. 자, 또 헷갈리는 건 없지? 하다가 또 까먹으면 보러 오라고. 띠바!